네, 우리 강지나 변호사님, 캘리포니아 가정법 전문 변호사 2호 변호사님을 모시고 네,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우리 지금 한국에서 양육비 못 받는 분들 때문에 정말 80%가 못 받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미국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참 힘든 문제예요.
네.
이혼을 하고 나서 아무리 판결이 있어도 저놈이 줄놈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너무 무섭대요.
네. 미국 변호사님이 진짜 단어가 고급지죠.
그러면
막 마음 쏙쏙 그 저놈이 줄놈이 아니야. 네.
내가 양육권을 가져가기가 무섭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는 이미 1800년도에 양육비를 안 주는 거는 범죄로 만들어놨어요.
아, 그래요?
경범죄예요.
1800년도에
그리고 1900년도로 오면서 felony로 바뀌었어요. 중범죄예요.
가벼운 범죄에서 중한 범죄로. 네.
6개월 이상 줘야 되는 양육비를 안 주면 중범죄로 이걸 넘길 수가 있어요. 일단 아주 기본적으로는 월급 받는 분을 상대로는 wage garnishment라는 게 있어요. 임금 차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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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0일 이상 밀리면 임금을 차압할 수 있게 오더를 내려줘요. 명령을.
양육비를 10일 밀리면,
그러니까 오늘까지 냈어야 됐는데 10일이 지나도 안 주는 거예요.
아, 주는 날이 10일이 밀리면, 네.
그렇죠. 그러면 바로 임금 차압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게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 State Department에서 에이전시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오더를 보내면 걔네가 고용주에게 바로 돈 달라고 바로 연락을 해요.
네.
그런 제도가 있고, 그러면 사업하는 분들은 세금 보고도 제대로 안 되고 자기는 벤츠 타고 막 요트 타고 하는데 맨날 마이너스래, 적자래, 어쩔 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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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분들은 contempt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죠?
법원이 명령이 떨어진 게 있는데 이행을 하지 않을 경우에 형사 재판을 이제 받을 수 있거든요.
아, 네. 지금 한국에서는 어떤 거냐면 판결이 있어요. 양육비 지급에 관해서. 그런데 이거를 이행 안 하면 그냥 이행 명령을 또 신청하는 거 밖에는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감치 정도인데 거기서는 법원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았다는 중범죄로 처벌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형사 재판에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구속도 됩니까?
구속도 가능해요.
징역도 사나요?
살 수 있어요.
변호사님이 하신 것 중에서 제일 형이 센 거는 몇 년 정도 형이 나왔습니까?
아, 이런 형사 재판에 저희가 들어가면요, 돈을 보내요.
징역으로? 네. 아, 그렇죠.
네, 한 번도 끝까지 가지를 않아요. 어디서든 털어서 돈을 가져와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없다고 그렇게 연락해도 도망다니고 그러다가.
저희도 감치 들어가 보면은 바로 그냥 네, 통장에 돈이 꽂힙니다.
그죠.
네.
그런 게 있고 이제 주정부에서 또 기관이 있어요. 돈을 대신 걷어주는 기관이.
아, 별도의 기관이 있어요. 그런 기관이. 네.
Department of Child Support Services라고 그 양육비를 도와주는 정부 기관인 거예요.
음, 음, 음,
그 기관이 직접 얘를 이제 contempt 도와주고 아니면은 얘한테 연락해가지고 돈 내라고 막 이제 연락하고.
음, 음. 그러니까 법원이 아닌 다른 집행을 도와주는 기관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행정부 기관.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그건 공짜죠.
공짜. 네, 들으셨죠? 네, 네.
근데 아시나 모르겠지만 미국은 뭐든 느려요.
음, 네. <laughs>
공공기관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기다리다가 숨이 꼴딱꼴딱 하세요.
네, 네. 숨이 넘어가서.
그런데 이 정부기관이 할 수 있는 일이 우리 변호사들은 형법으로 뭘 때려보고 돈을 주나 마나 보잖아요.
음, 음.
그 정도인데 얘네들은 면허증을 정지시킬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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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운전면허를.
운전면허뿐만이 아니라 의사 면허도 정지시키고 변호사 면허도 정지시켜요.
네. 좋다, 좋다. 네, 네, 네. 맞아요. 이런 거 필요하다니까요.
해야 돼요.
못하게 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보통 얼마, 돈 줄 때까지 정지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밀린 거 다 줄 때까지.
네. 그러면 의사 면허, 변호사 면허, 운전면허, 여권.
여권.
아, 출국도 안 되는 거죠.
출국도 안 돼요. 여권이 안 되니까.
네. 저희가 지금 법안이 하나 발의가 된 게 양육비를 안 주는 부모에게 운전면허를 정지시키자. 그거 하나 딸랑 했는데도 지금 아직 법안이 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오늘까지 이제 한 4번 정도의 우리 강지나 변호사님 특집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해외 사례는 어떤지 또 우리나라에서 뭐 이런 걸 좀 보고 벤치마킹을 해서 도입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건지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고요. 무엇보다 재밌었어요. 미국 변호사님이 말을 너무 고급지게 하시고 그래요. 그런 거요. 이렇게 하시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시 오시면 또 재밌는 얘기 많이 하고 저희 양담소에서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